샬롬, 여러분에게 사랑의 안부를 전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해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두를 위해 오늘은 시간의 의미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헬라어에는 시간과 관련하여 세 개의 단어가 존재합니다. 첫째는 크로노스입니다. 흔히 연대기를 뜻하는 영어의 chronology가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연대기적인 혹은 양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둘째는 카이로스입니다. 질적인 시간 혹은 기회로 번역을 합니다. 성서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보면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사실을 잊지 말라. 질적인 시간에 대한 적절한 표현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골로새서 4장 5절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이 말은 기회를 살려라 라는 의미입니다. 셋째는 플레로마입니다. 이는 시간의 성취 혹은 완성을 의미합니다. 성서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기에서 때가 참에 헬라어로 플레로마 크로누입니다. 성취된 시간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 시간이란 의미를 좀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한 아이를 잉태한 후에 여인들은 10달이라는 크로노스, 즉 양적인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해산이라는 카이로스, 기회를 맞이합니다. 기회라고 해서 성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수고와 위험과 고통을 감수해야 합니다. 해산의 과정을 거친 후 마침내 아이가 태어납니다. 바로 이것이 플레로마, 시간의 성취입니다. 여러분에게 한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난파선의 유일한 생존자가 파도에 떠밀려서 무인도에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먼 수평선을 따라서 바다를 뚫어져라 쳐다보았지만 지나가는 배는 한 척도 없었습니다. 그는 결국 허름한 오두막을 짓고 생존을 위한 씨름을 시작합니다. 어느 날 해변으로 먹을 것을 구하러 갔다가 돌아와 보니 피워놓은 작은 불씨가 바람을 타고 오두막을 삼켜버렸습니다. 남겨진 식량과 도구들이 다 타버린 최악의 상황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는 비탄에 잠겨 절망의 밤을 보냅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멀리서 배 한 척이 그 섬으로 접근을 하였습니다. 그가 묻습니다. 내가 여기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습니까? 선원들이 대답합니다. 어제 당신이 보낸 연기 신호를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무인도에서 크로노스의 시간을 보냅니다. 먼 바다만을 보지 않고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노력을 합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 순간에 카이로스의 기회가 왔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위기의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사느냐 죽느냐의 인고의 밤을 보냈지만 새로운 아침이 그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바로 하룻밤의 위기는 기회가 되고 구조라는 성취를 맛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시간의 소중함, 시간이 주는 중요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로노스라는 일상을 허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목표를 갖고 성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다가오는 위기의 이면에는 카이로스, 즉 기회가 있음을 감지해야 합니다. 위기라는 이름으로 다가오는 그 시기에는 포기하지 않고 버티는 것이 능력입니다. 성서 로마서 5장 3절 4절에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시련의 용광로에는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몸부림의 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위기의 시대에 적지 않은 이들이 절망하고 생을 포기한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성실하게 꿈을 안고 사는 자들은 눈을 떠야 합니다. 바로 지금이 카이로스, 기회의 때라는 것을 말입니다. 버티면서 과감한 변화를 시도하십시오. 때가 참에 플레로마가 멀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